씨발, 지팡이가 뭐야, 지팡이가. 초기장이지.
그불도 옵션 바뀌었어. 삼십오 퍼센트 이하 치명타 데미지로 들어가.
그래?
어, 에이피 데미지가.
어, 뭐 아무, 아, 아무도 못 맞아. 도시락?
들어가기 좀 애매하네. 아, 이거 치질 않아.
그렇게 범진이는 죽을 때까지 딸꾹질을 했다고 한다.
<clears throat>
나 뭐에 맞은 거야?
카이사 W.
아하.
카이사 에이피네.
에휴.
<coughs> 요릭도 에이피야? 좀 에바 아니? 어, 맞아. 무조건 올려야겠네. 배 아프네.
<laughs> 오우, 씨.
아, 아픈 거 봐라. 아, 이걸 미니언이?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싹 들리겠다.
와, 이게? 이걸 저렇게 들었다고? 오, 씨발.
죽었다, 저거. 저걸 사라. 뒤졌구요.
아, 저 씨, 빨려니. 아우,
궁 있다. 바위궁 조심해. <coughs>
오지 마. 와, 바위 저거 안 죽네. 어? 저거 안 죽네. 죽네. 야, 궁 세 개를 받고 죽었네. 개이득 아니냐, 저거? 실화야? 저가는 거야? 진짜로?
어이 쉣. 아파라. 어 아픈데?
음, 아픈데?
저거 죽었다.
와, 저걸 저렇게 죽인다고?
어허.
오진다.
와이프 소환 왜 안 하는데.
했네. 저 와이프 되게, 뭐, 뭐야, 와이프가 왜 이렇게 기계, 기계냐? 어허. 아,
메카네 메카. <clears throat> 밀어 밀어 밀어. 육 초야. 밀어 밀어. 존나 밀어.
어, 씨발. 와, 저 굉장히 멀리 오는구나.
아트가 안 들어오네 이건.
와, 세용 다 맞았어. 개꿀.
아 풀이 없어. <clears throat> 아깝다. 풀 있으면은 할만했는데. 어 에반데?
아, 저거 뒤에까지 잡으려고 했는데. 아이고,
타겟팅이 아쉬.
아시, 아시. 와, 저걸 못 맞추면 답은 없지 뭐.
<clears throat> 아이고, 들이대는 거 내가 해야 되는구나. 할 사람이 전혀 없네. 아이고, 못 잡은 거 아깝다.
까비.
아쉬운 것이.
아쉬운 거지. 오, 살았냐?
아니, 저거를 잡을 수 있나?
제발. 오, 잡았나? 어, 잡았다. 나이스.
아, 더럽게 많이 나오네 진짜.
뭐가. 아이고, 탈진도 있네요.
아, 저질불가 저놈의 거. 실드 달달하고. <clears throat> 프레 있는데 궁이 없네 이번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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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요, 오. 유령이 시체를 못 세우네. 음. 아이고.
이 없니? 아, 아프네. 아, 궁 못 쓴 거 아깝다.
오, 씨, 하나도 안 맞는다고?
아쉬운 거지.
아쉬운 거지.
<clears throat> 아, 생각보다 체력이 너무 그건데.
아이, 씨발. 응 타고 들어오나?
안 들어올 듯.
오케이. 아이, 씨발.
아하, 쉴드가 없는데. 공포. W가 없었나 보네.
아이고, 없었나 보다, 공부가. 공부 없으면 어쩔 수 없지.
더블 없으면 죽는 게 맞지. 타라, 타라, 타라. 포탈 타라.
어, 먹자.
뭐, 올 거야?
너 친구 없지, 새끼야? 어? 친구 없지, 새끼야? 우리 리븐, 우리 리븐 어디 갔지?
아, 못 잡아?
어, 잠깐만.
아, 나이스.
우리 리븐 어디 갔지? <laughs> 어성하다. 분명히 같이 있어.
어우, 브랜드에서 킬 한 대 맞으면 천이네 그냥. 아픈데?
어우, 씨. 피해될 게 너무 많아요. 어우, 야. 바위도 못 맞고, 아트록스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다 못 막아서, 못 잡아가지고.
좀만 더 힘내. 제발, 공포 좀 먹어라. 아이고. 아씨, 공포만 먹어서 잡았는데.
그러니까.
아이고, 다 빗나가다, 다 빗나가.
아이고 아깝다. 나이스. <clears throat> 마저 안 나오는 거 아깝고.
나이스.
어 저게 안 죽어.
어, 저거 안 죽어.
어 아까운데?
좀 아깝긴 하죠.
어 못 본 거 아깝고. 들어온다. 조심하고.
음.
이걸 쳐야 돼. 이걸 쳐야 돼.
와, 이게 무슨 싸움이야. 다 같이, 다 같이 죽는 게 안 하나?
깨야 돼, 깨야 돼.
어? 나 죽으러 간다. 딱 나와주고, 이것도 나오면은 게이드.
아 저거 벽 조금 잘 깔았으면 좋았는데. 아. 아깝네.
모레로미콘도 약간, 얘가 간단해졌네, 아이템이.
근데 모래를 올리긴 해야 돼.
음, 나 올리고 있어.
<clears throat> 아 템이 간단해졌다고?
음. 원래 세, 세, 세 개를 모아야 되는데 두 개로 바뀌었어.
좋은 거야. 좋아진 거야.
그니까,
이게 근데 에이피템이 너무 안 좋긴 했어.
그니까.
근데 에이피템이 좀 좋아졌는데 이러면은 마저템을 좀 좋아져 좋아 좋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는 게 좀 아까워.
아니, 씨. 나 아프네, 씨발년. 너 태우 뭐 하길래 저렇게 아프지? 나 비슷한데?
그냥 템이 많이 나와서 아픈 거.
근데 아프, 그냥 아프네. 만트라키 존나 아프네.
마저템 가야 돼.
안 가고 버티고가 이제 안 되는 것 같아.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아 마저템은. 저거 맞으면 바로 터지는데.
나 궁, 궁 이십이 점 칠, 이십이 초네.
걸어야겠다 그냥.
아, 씨발.
에바네.
아, 바위 때문에.
음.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내가 잘못했어.
<laughs> 딱 바위만 안 걸리냐? 두 번에. 백스는 과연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?
궁이 없어 가지고 그냥 포기해. 포기해 그냥.
아, 잠깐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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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 괜히 괜히 풀 뺐네.
오, 풀 잘 쳤다. 아니, 뭐, 살았잖아.
그냥 빨리 빠졌으면 괜찮았는데.
아, 살았잖아.
음. 음. 아 이거 에반데?
맞췄고.
바위 있고.
오케이. 카이사 피 빠졌지? 봤지?
바위가 나랑 안 놀아줘 가지고.
너랑 좀 놀아, 좀, 바이야.
응? 개꿀인데? 근데 잠깐.
어우, 만트라 큐.
아 근데 너무 아픈데 데미지? 마저가 안 나와서 너무 아픈데 이거.
아이씨, 여기 왜 계세요?
아 그냥 히드라 갈까?
끝이 아닌.
너무 아프네. 정령도 너프를 너무 많이 맞았다.
어, 누구냐? 아휴, 좋네. 너도, 너도 산, 너라도 사는 게 낫지 않을까?
살았네. 나이스. 어, 풀 빠졌다.
아. 아깝고. 아 더블유. 아 더블유 돌았는데. 이걸 못 쏘네.
아쉬운 거지?
브랜든 나왔고 카르마 나왔고
응.
와이프 나왔고. <laughs>
응. 씨발.
<laughs> 댐지 댐지 누르는 거 실화인가?
어우, 존나 아파. 어우,
<clears throat> 평타. 어 좋아 쎄.
아씨, 비켜, 비켜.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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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. 잡고. 죽었네 죽었네.
써? 다음에 밀면 되지.
음.
와, 씨. 궁- 궁쿨 빠르니까 존나 좋네, 확실히. 그저 궁 원툴. 럭스. 아, 아니지, 사실은. 이거 반 속박을 못 맞춰가지고. 아, 살아야 돼. 삼, 애들 나왔어. 친구 왔어, 친구 왔어.
아 미친 터졌네. 와 육 초 만에 터졌네.
야, 망한 거 같은데? 지킬 수 있을까, 이거?
아 쉴드가 삼 초인데 쉴드를 못 굴리네. 아 너무 아깝다 Q.
나비?
<clears throat> 어. 애쉬가 궁 잘 써야 된다 이거. 아 터졌네 나 때문에. 아 씨발. 라인 궁 라인 궁. 아 미안 미안. 아. 뒤로 빼 그냥 빼.
나이스. 우리 빨리 가서 밀어야 돼. 달려, 백스 달려!
이거 먹으면 와.
어, 피 많이 차네. 아, 씨. 이겼다.
<coughs>
리브나 고마워. 너 고맙대.
아니, 마지막에 어그로 끌었어. 요릭 평타 칠 수 있게.
아, 그래?
나 때문에 질 뻔했는데.